메이크 프로세싱의 이재중입니다. 오늘은 버튼 누르기 게임을 만들 겁니다. 어떤 게임이냐면은 화면상에서 랜덤 위치에 버튼이 나오고요. 그 버튼을 얼마나 빠르게 누르느냐, 얼마나 빨리 누를 수 있는지를 측정하는 게임, 아니면 뭐 내기나 이런 걸로 해서 내가 더 빨리 눌렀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간단하고 심플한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void setup 있어야 되고요. Void draw. 우선 스케치 사이즈는 800에 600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백그라운드는 흰색으로 할 거고요. 우선은 시간을 체크할 수 있도록 자, int now time 그리고 millis. 자, now time은 millis가 되겠죠? 예. Millis 같은 경우에는 프로세싱 실행되고 나서부터 이제 프로그램이 작동되고 있는 시간, 그러니까 처음부터 작동되고 있는 시간을 이제 표현해 줄 겁니다. 한 예로 저희가 보면 텍스트 한 다음에 millis 하고 초를 뭐 100, 100, text size를 한 24 정도로 이렇게 해볼까요? 14 fill, 예, black 이런 식으로 실행을 해보면요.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시간이 움직인 게 보입니다. 초가 지금 밀리 같은 경우에는 1000분의 1초, millis는 1000분의 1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나누기 60, 나누기 1000을 하면 초 단위로 이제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1초, 2초, 3초, 4초, 5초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게 되죠. 그래서 이 초수를 우리가 체크해서 시각적으로 표현되게 할 겁니다. 요거 위치는 저희가 그냥 가운데로 두게 하죠. 자, 그럼 대략적으로 이제 가운데 두고서 초수가 이제 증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게 이제 원을 생성을 해야 됩니다. 원 같은 경우 이제 ellipse로 이제 하게 될 거고요. ellipse의 위치가 지금 랜덤으로 생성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전역으로 자, float len x position, float len y position 이렇게 할 거고요. 마우스를 클릭할 때마다 저 포지션에 새로운 좌표를 할당하도록 하겠습니다. Y 포지션이고 원의 크기는 50 정도만 하면 되지 않을까요? 게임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void mouse press, press만 released로 하겠습니다. 프레스로 하면 되는데 프레스로 하면은 또 저 조건이 더 많이 들어가야 되니까요. Released로 해서 자, 마우스를 띄었을 때 이 포지션에 대한 것을 랜덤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가로는 랜덤으로 하고요. 그리고 세로 값도 랜덤으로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여기 잘못됐군요. 랜덤. 예. 초기 값은 지금 지정을 안 했을 경우에는 0,0이 되기 때문에 초기에는 0,0 잡혀 있다가 초기에는 0,0 잡혀 있다가 생성이 되겠죠. 예, 여기 0,0 잡혀 있다가 클릭하면은 랜덤으로, 또 클릭하면 랜덤으로, 클릭하면 랜덤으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클릭하면 랜덤, 클릭하면 랜덤. 자, 클릭할 때마다 또 추가돼야 되는 게 뭐냐면은 클릭되고 나서부터 이 원을 다시 클릭을 해야 되기 때문에 클릭되고 나서는 이 초가 가는 게 아니라 초가 리셋이 돼야 됩니다. 리셋을 시키려면은 저희가 지금 now time이라는 걸 이제 받았죠. now time을 초기화 해줘야 됩니다. now time을 millis, 현재 millis의 시간으로 넣은 다음에요. 이 진행한 것을 millis time 빼기 now time을 해버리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하면 현재 진행되는 시간이 나오게 될 겁니다. 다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되고요. 클릭을 하면은 다시 0초부터, 클릭을 하면 다시 0초부터, 이런 식으로 시간이 리셋이 돼서 돌아가겠죠.
자, 이제 조건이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뭐냐면은 클릭을 한다고 해서 리셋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원을 눌렀을 때 시간이 정지하게 돼야 됩니다. 원을 눌렀을 경우 지금 그냥 무작정으로 이제 좌표만 이제 나와지는데 이제 원을 클릭했을 때만 모든 것이 시행되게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현재 원의 위치와 마우스의 위치를 이제 비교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마우스 커서가 우리가 그리는 ellipse를 클릭을 했냐 안 했냐를 비교를 하겠죠. 그것은 distance 함수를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if문을 쓰고요. distance 함수가 뭐냐면 현재 지금 저희 마우스 X좌표, 마우스 Y좌표 하고 어떤 걸 비교해야 되냐? 랜덤 X좌표, 랜덤 Y좌표를 비교를 해야 됩니다. 이 거리가, 그러니까 원과 마우스 커서의 거리가 뭐보다 작으면 지금 원의 지름이죠. 이게 50이죠. 중심점으로부터 거리를 재야 되니까 반지름이겠죠. 반지름보다 작으면은 이 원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것이 true라면은 실행될 명령문을 추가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거리 안에 들어가 있고 또 하나 추가돼야 되는 것이 눌렀을 경우에, 그냥 거리만 딱 되는 게 아니라 마우스 눌렀을 경우에 mouse pressed가 true일 경우, 그리고 and를 묶어야겠죠. 이럴 경우에 이벤트 발생이 일어나게 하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이벤트를 넣으면 되겠죠. 이벤트는 뭐냐면은 클릭을 하면은 어떤 거다? 시간이 정지한다. 그쵸? 시간이 정지해야 됩니다. 그 말은 텍스트, 지금 시간을 표시하는 이 텍스트가 더 이상 업데이트가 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 텍스트를 표시해 주는 것을 하나 변수로 만들어야 되겠네요. Float형으로 하나 만들고요. 전역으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을 자, float에서 time이라고 하나 해놓을게요. 그리고 마우스가 프레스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계속 업데이트가 돼야 되니까, 자, 여기에는 저희가 time이라는 걸 넣을 거고요.
Time에다가 지금 계속 업데이트 되고 있는 기존에 프로그램이 시작된 시간에서 마우스 클릭하기 전, 클릭한 시간, 네, 이제 1000으로 나눠서 이제 초 단위로 누른 거고요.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았을 때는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거고요. 조건을 만족하는 순간 이 시간은 아무것도 안 들어가는 거죠. 전체적으로 게임이 지금 플레이 되고 있는지 정지했는지를 이제 알 수 있는 변수를 하나 지정해서 마우스를 눌렀을 때는 감지를 하게 되어 있으니까 띄었을 때도 무작정 시간이 리셋, 시간과 좌표가 리셋되는 게 아니라 게임이 진행되고 있으면 리셋을 안 되게 하고 게임이 끝났으면 리셋을 되게 하는 그 방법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boolean game start. 처음엔 게임이 시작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요. false로 우선 지정을 할 거고요. 자, 마우스가 release, 처음 이제 release 됐을 때 if game start가 false일 경우에, 처음 시작되지 않았을 경우에 클릭을 할 수 있게 해놓고요. 자, release를 했으면은 게임은 이제 false가 아니라 게임이 이제 시작되겠죠. Start는 true가 되겠죠. 그래서 이 게임 자체 지금 마우스를 눌러가지고 원을 클릭할 수 있는 것은 조건이 게임이 시작이 true일 때, 게임 시작이 true일 때, 시간이 나오게 되고요. 클릭하는 순간은 게임이 끝나야겠죠. 게임 start가 false로. 왜? 원에 대해서 clear를 했으니까요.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0초가 되고요. 기본 잡혀 있고요. 마우스를 눌렀다 띄우면은 게임이 여기 있겠죠. 원에서 클릭을 하면은 리셋이 되는군요. 그리고 딴 데 눌렀을 때는 적용이 안 되니까 저희가 이걸 마우스 press로 하면 안 돼, release로 하면 안 되고 pressed로 해야겠네요. 여기 조건에서 게임을 한 번만 실행되게 해놨으니까 release로 굳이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다시 해볼게요. 0.0초 플레이 클릭, 1.1535초, 그쵸? 다시 딴 데 클릭하면 플레이 클릭 1.15, 1.4초 플레이 2초, 1.3초, 0.7초, 0.5초, 0.8초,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심플한 게임이 되겠습니다.